안녕하세요. 중학교 삼 학년 과학 칠 단원 별과 우주, 그 중에서 은하와 우주 탐사에 관련된 대단원 마무리 문제풀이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광활한 우주의 신비, 그리고 인류의 발자취인 우주 탐사에 대한 내용을 문제를 통해서 확실하게 정리해 봅시다. 이번 영상을 통해 완벽한 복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준비되었나요? 그럼 지금 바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우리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문제는 사 번 문제부터입니다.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우주 팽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우주 팽창에 대한 설명을 한번 읽어볼까요? 은하들 사이의 거리는 멀어진다. 네, 맞죠. 팽창하는 우주에는 중심이, 특별한 중심이 없습니다. 맞아요. 디귿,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은하, 은하일수록 더 빠르게 멀어졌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인데요. 이 관련 내용이 뒤에 이백육십일 쪽에 칠 번 문제와 또 관련이 있습니다. 칠 번 문제에서 우주 팽창에 대한 내용을 모형으로 한 번 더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이백육십일 쪽으로 가볼까요? 육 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나는 우리 은하에서 관측할 수 있는 천체를 나타낸 것입니다. 먼저 우리 은하 내부에서 관측할 수 있는, 우리 은하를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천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그렇죠. 성단, 별들의 집단이죠. 두 번째, 성간물질, 네, 가스나 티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간물질들이 모이고 모여서 구름처럼 보이는 천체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것을 바로 성운이라고 하고요. 그림을 보아하니 가와 나는 모두 구름처럼 보이는 천체입니다. 따라서 가와 나는 모두 다 성운에 해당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성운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성운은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밝은 성운과 그리고 어두운 성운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밝은 성운에는 방출 성운, 그리고 반사 성운이 있었고요. 어두운 성운에는 네, 암흑 성운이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그림을 통해 한번 방출, 반사, 암흑 성운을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보통 세 가지 이 성운들을 구분할 때 음, 구름의 양, 그 가스와 티끌의 양으로 구분할 수도 있는데요. 방출 성운의 경우는 이 구름의 양이 작은 편에 속했고요.
반사성운은 방출성운보다는 조금 더 구름의 양이 많았고요. 암흑성운의 경우에는 어, 구름의 양이 가장 많은, 많은, 많은 경우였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방출성운은 음, 구름의 양이 적으니 이 주변에 있는 별들에 의해서 쉽게 가열되어 어, 이렇게 빛을 낼 수 있는데요. 주로 이렇게 빨간 빛을, 붉은색 빛을 냈고요. 반사성운의 경우에는 주변에 있는 별들의 색깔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지만 주로 반사가 잘 되는 이렇게 파란색의 빛으로 반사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암흑성운의 경우에는 주변에 어떤 별빛이 있지만 그 별빛이 가다가 차단됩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둡게 보이는 성운이었습니다. 그럼 이, 이걸 통해서 우리 가와 나의 뭐 방, 방출성운인지 반사성운인지 암흑성운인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가의 성운은요, 오리온 대성운이고요. 나 성운은요, 말머리 성운에 해당합니다. 그럼 가는 밝게 보이지만 나는 어둡게 보이는 까닭을 설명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가의, 가의 경우는 바로 방출 성운에 해당하고요. 나의 경우에는 암흑성운에 해당합니다. 그럼 각각의 성운이 밝게 보이고 어둡게 보이는 이유를 이야기하면 되겠네요. 방출 성운이 밝게 보이는 이유는 그렇죠. 성간물질이, 성운은 성간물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성간물질이 주변의 별빛을 흡수하여, 흡수하고 가열되어서 스스로 빛을 내기 때문에 밝게 보이는 경우였습니다. 그럼 나, 암흑성운의 경우는 왜 어두웠을까요? 그렇죠. 똑같이 성간물질이 이번에는 뒤쪽에서 오는 별빛을 뭐 했기 때문일까요? 그렇죠. 가로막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둡게 보이는 이유였습니다. 이렇게 성운에 대한 세 가지 종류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그림은 우주 팽창을 어, 모형으로 나타냈는데요. 바로 풍선 모형을 이용한, 이용한 것입니다. 일 번, 풍선의 표면과 붙임딱지, 스티커라고 하죠.
이것이 비유하는 것을 각각 써볼까요? 풍선의 표면은 그렇죠. 바로 우주에 해당합니다. 이 풍선의 안쪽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풍선의 표면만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럼 붙임딱지, 스티커는 그렇죠. 은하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이렇게 붙임딱지의 거리가 점점점 서로 멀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이걸 통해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스티커든 전부 다 서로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실험을 통해서, 이 모형을 통해서 우주가 팽창할 때 나타나는 현상을 나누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어떤 현상을 관찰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우주가 팽창하면 첫 번째로 네, 은하들이 서로 멀어진다. 이거는 우리 사 번 문제 기역에 해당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자, 멀어지긴 멀어지는데 멀리 떨어져 있는 은하일수록, 자, 가까운 은하와 비교했을 때 가까운 은하를 좀 색을 다르게만 표현해 볼게요. 가까운 것, 자, 가까운 것, 그리고 멀리 있는 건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현해 봤더니 멀리 있을수록 네, 더 멀어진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서로 멀리 떨어진 은하일수록 어떻게 되죠? 네, 더 빠르게 빨리 멀어진다. 빠르게 멀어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 실험을 통해서 이것만 알 수 있었나요? 네, 하나 더 알 수 있었죠. 풍선이 부풀어 오를 때 어떤 특정한, 예를 들어 우리 은하라는 어떤 특정한 은하라, 은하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은하를 기준으로 벌어졌나요? 멀어졌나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특정한 기준점이 없이, 기준점 없이 서로 멀어졌습니다. 자, 이 풍선 모형 실험을 통해서 우리 사 번 문제에서 정리했던 우주 팽창에 대한 기역, 니은, 디귿 모든 내용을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팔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림은 화성 표면을 탐사하는 탐사 로봇을 나타낸 것이다. 우리 우주를 탐사할 때 우주 탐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비들이 있었습니다. 우주 탐사 장비. 간단하게 한번 복습 한번 해볼까요? 어떤 장비들이 있었죠? 그렇죠. 첫 번째, 인공위성.
그리고 두 번째, 네, 우주 탐사선. 그리고 세 번째, 어, 어떤 게 있었죠? 그렇죠. 우주 망원경. 지구가 아닌 우주로 보내는 망원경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탐사 로봇. 이 이외에도 다양한 장비가 있지만 우리 교과서에 소개되어 있는 이 장비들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화성 탐사에 탐사 로봇을 사용하는 것이 유리한 까닭을 설명하는데 단 조건이 있습니다. 화성의 표면과 대기의 특징을 모두 포함해서 근거로 제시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먼저 왜 화성 탐사에는 탐사 로봇을 사용해야 하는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가장, 가장 아주 직관적으로 가장 쉽게 왜 인간이 직접 가면, 직접 가기, 직접 화성에 가기 어려워요. 그 이유를 화성의 표면과 대기 측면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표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성의 표면은요, 어, 이런 식으로 붉은 산화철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붉은색을 띈다고 했는데 붉고 산화철, 그런데 로봇이 착륙할 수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표면이 바로 행성임, 이 행성은 암석 행성에 해당합니다. 목, 토, 천, 해처럼 기체로 이루어진 행성이 아니라 표면이, 표면에 착륙할 수 있는 암석 행성이기 때문에 탐사 로봇을 직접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왜 인간이 직접 화성에 가기 어려운지 대기와 관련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화성의 대기 많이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희박합니다. 굉장히 희박한데요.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약 구십오 퍼센트가 희박한 대기 안에서도 구십오에서 한 구십육 퍼센트 정도가 바로 이산화 탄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 인간이 가서 쉽게 호흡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겠죠. 따라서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인간이 직접 가기 어려우니 탐사 로봇을 이용해서 탐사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겠다. 여기까지, 어, 여러분들의 학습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다음에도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